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전일 우리 시장은 개장 초에 강한 상승이 있었지만 위클리 옵션 만기를 맞이하여 어처구니 없는 장중 조정을 겪고 장마감 무렵에는 선물이 하락해서 마감하는 좀 기이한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해외 시장은 모든 악재를 이겨내고 상승했는데요. 특히 미국 시장이 오른 것에 대해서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준 총재의 발언 때문에 시장이 올랐다고 하는데, 아, 그거는 그냥 갖다 붙이는 얘기 같아요. 저는 시장의 맥이 월초 주식 매수 자금 집행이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무슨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시장은 공휴일의 흐름을 그닥 의식하지 않고 시초가부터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아홉 시 이십육 분까지 스트레이트로 삼 포인트 넘게 당기면서 시장 참여자들을 좀 갸우뚱하게 만들었는데요. 보통 이렇게 강한 상승이 생길 경우 외국인들은 이 파생시장에서 선물 매수를 강하게 집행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개장 후 삼십 분 동안의 상승은 의외로 선물이 아니라 외국인이 현물 매수 집행으로 일어난 상승이었죠. 오늘 이 상승이 특이했던 이유 몇 가지를 더 이야기하면 공휴일 전에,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일이 선물 종가 basis가 콘탱고 플러스 일 포인트였어요. 근데 그런 것을 감안하면 시초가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 것이 좀 자연스럽긴 했는데, 프로그램 매수만으로 시장이 올라왔다가라고 볼 수 없는 것이 첫 삼십 분 동안이 프로그램 매수량이 무려 천이백억이 넘었습니다. 알고리즘 매매로 이 브이와프로 뭐 그 주문이 집행된다라고 할 경우에 첫 한 시간 동안 한 오백억 넘게 매수가 들어온다. 그러면 그날은 일단 현물 매수가 지배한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보다 더 짧은 시간에 대량의 현물 매수가 들어와서 아, 이거 오늘은 닥치고 폭등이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파생시장에서는 정반대로 외국인들은 개장 초에도 그랬고 상승세에 눌려서 일부 숏을 좀 걷어내긴 했지만 그래도 시장이 조금만 꺾이니까 아주 강하게 매도를 쌓았어요. 그래서 오전 열 시 오십 분경에는 무려 육천억이 선물 매도를 쌓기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당 삼천억 이상의 선물 매도가 들어왔다. 그러면 파생 쪽에서만큼은 대폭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좀 희한한 시장이었어요. 이렇게 지수가 극성스럽게 등락을 할 때는 시장이 맥을 짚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선 오전장에 시장이 급등할 때 콜옵션은 얼마 오르지 않았죠. 그리고 풋옵션 프리미엄만 아주 오지게 뺐습니다. 이것은 시장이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과도한 옵션 다이어트가 일어난다. 그러면 장중에 한해서는 포지션 unwind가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또 하나는 현물 매수가 추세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이 대량 매도를 할 때 보면 지수를 마이너스 수준까지 밀어붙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물 매도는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러면 이것을 보면 오늘 현물 매수는 아침에 잠깐 들어온 게 아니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무지성으로 닥치고 매수가 들어온 것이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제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가장 무서운 것은 펀더멘털이고 뭐고 다 무시하는 월말 월초에 닥치고 들어오는 현물 매수죠. 이머징 이티에프가 그렇게 올랐으면 어쩔 수 없이 우리 시장에 이 패시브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거는 펀더멘털과 관계없이 시장을 당기는 존재였죠. 자, 여기까지만 해도 오늘 시장이 강세였던 이유를 설명할 수 있지만 재밌는 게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위클리 옵션 거래자들인데, 지수가 초반에 급등할 때 개인 투자자들이 위클리 풋을 열심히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후에 지수가 급락하니까 매수했던 위클리 풋을 열심히 팔아제끼면서 위클리 콜옵션을 매수했죠. 얼핏 보면 오늘 위클리 옵션을 이렇게 역추세로 물타기 매수했다가 청산한 개인들이 큰 이익을 본 것 같은데요. 물론 이런 원칙, 전일 종가 대비 이 점 팔 포인트가 넘어갔다가 다시 이 점 팔 포인트 내로 들어오면 그럼 추세 반전이다 생각하고 그때부터 역추세로 옵션 매수한다. 그리고 보합권에 도달하면 뭐 절반 팔고 나머지는 홀드 뭐 이런 식으로 원칙을 세워서 나름 유리한 가격에서 옵션 매수를 했다가 청산했다. 그러면 뭐 좋은 성과를 낸 건 맞아요. 자, 그렇다고 해서 개인들이 돈을 벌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보통 위클리가 됐던 먼슬리가 됐던 옵션 만기일은 개인이 투기거래 대 기관이 마켓메이커, 기관 마켓메이커들이 전쟁 이렇게 보는데, 오늘의 흐름을 보면 위클리 옵션 시장에서 개인들은, 아, 기관들은 처음에는 콜 매도를 사려고 그랬어요. 지수가 올라갈 때도. 그런데 지수가 워낙 빠르게 올라가니까 델타를 맞추기 위해서 풋옵션 매도를 강하게 늘렸죠. 그러다가 외국인이 선물 매도가 강하게 올라가면서, 어, 그 <clears throat> 선물 매도가 워낙에 강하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콜 매도를 늘리고 풋, 매도했던 풋옵션을 좀 걷어내기 시작했는데, 근데 또 이 마이너스권 가지니까 다시 풋 매도를 늘렸어요. 이후 지수가 level up을 시도하고 뭐 현물 매수 계속 들어오니까 콜옵션 매도를 일부 환매한 등 굉장히 정신없이 이 시장의 방향성을 추적해 갔습니다. 이러한 트레이딩을 어려운 말로 동적 delta hedging, 그러니까 뭐 dynamic delta hedging이라고 하는데, 가볍게 하는 말로는 시장을 열심히 갈아냈다라고 하죠. 투기 거래자들이 상대 호가에 매수하거나 상대 호가에 청산하는 것만으로도 마켓메이커들은 이익을 얻어요. 그리고 변동성 커브를 손대면서 호가를 누르든지 호가를 벌리든지 이런 것으로도 이익을 얻는데요. 이렇게 아주 작은 스프레드를 꾸준히 챙기면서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오늘 역추세를 매매, 역추세 매매를 한 개인이 벌었다라고 하면 그것은 냉정하게 말해서 그들이 감수한 방향성 리스크만큼 돈을 벌은 것이지 시장의 흐름 자체로 돈을 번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인데요. 각자가 감수하는 리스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 감, 리스크가 시간인지 방향성인지 유동성인지, 이렇게 각자가 감수하는 리스크에 해당하는 이익 말고도 다른 것을 거저 얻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뭔가 거저 얻었다고 그러면 또 다른 리스크를 진 거예요. 그게 이제 우연히 각자의 포지션에 이익이 된 것인데, 나는 방향성 리스크만 졌다고 생각해서 옵션 매수를 했다? 이거는 시간가치 감소라는 또 다른 리스크를 진 것이란 거 잊, 잊지 말아야 되죠.
자, 이야기가 산으로 갔는데 딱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이월 이십팔일 공휴일 전이 선물 basis는 콘탱고 일 포인트였어요. 자, 그런데 오늘은 양옵션 눌러주기가 오후장이 진행됐죠. 그래서 선물은 삼백십오 점 삼 포인트로 무려 backwardation 일 포인트를 넘게 눌렀습니다. 쿼드러플 만기가 다음 주인데 하루는 콘탱고, 하루는 backwardation을 그것도 일 포인트씩 왔다 갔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흐름은 현물에서의 무지성 매수가 지배하고 있어서 종가에만 해도 프로그램 매수가 천억이 더 들어왔죠. 근데 이게 무지성 매수니까 다음날에 해외 시장 도와주지 않는다 그러면 그만큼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물 매도 헤지는 무조건 때려야 되겠다. 이런 투자자들의 결정이 이런 강한 backwardation을 만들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나저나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이 아주 재밌는데요. 뭐 자세한 대응 전략은 총평 때 하기로 하고 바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의외로 장 초반에 강한 조정을 받았습니다. 개장 또한 이 갭 다운 출발한 상황에서 십 분 동안 강한 매도가 쏟아져 나왔죠. 그래서 독일 닥스 선물은 만 오천백육십 포인트까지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지난 이월 한 달이 저점을 모두 깨버리는 그런 하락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딱 거기까지, 그러니까 이후에 지수는 기계적인 등락을 거듭하면서 점점 저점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미국 세션 개장할 때까지 이미 긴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온 상황이라 시장이 점점 더 빠지지 않겠, 않다, 않으니까 지수 선물은 나중에는 이제 플러스로 마감을 해요. 그러니까 마냥 저가를 갱신하겠다는 것보다는 그래도 저가 매수를 노리는 쪽이 더 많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시장들을 보면 아, 이게 뭐지? 라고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았어요. 자, 일단 어제 강한 양봉을 그리며 마감했던 유로화는 아시아 세션부터 하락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유럽 증시가 반등을 하던 추가 하락을 하던 아랑곳 않고 계속 유로화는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이씨비 인사들이 어떤 발언을 했다 이런 게 관계없이 어제 올랐던 것 자체가 그냥 실수에 의해서 일시적인 그런 그 유로화 강세가 있었던 거라고 봐요. 그래서 다시 뒤집어 내려온 것에 불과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제 시황에서 얘기했듯이 펀더멘털과 관계없이 움직이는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뭐 통화시장이 왜 움직였다 이것을 뭐 갖다 붙이는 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채권 시장도 갭다운 출발한 뒤에 초반에는 저가 매수가 꽤 강하게 들어오기도 했어요. 근데 미국 세션 들어서는 장중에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고 또 채권은 음봉 마감했죠. 자, 그런데도 지-, 주가 지수는 잘 버텼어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채권 약세는 인플레이션이 안 끝났다라는 우려 때문인데 이게 유럽만 아니라 지금 미국도 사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누가 인플레이션을 더 잘 견딜 수 있겠느냐, 혹은 누가 좀 더 매파적으로 행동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베팅이 반복되면서 통화시장이 일희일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젯밤에 열 시 삼십 분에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또 잘 나왔죠.
연속 청구건수도 감소하고 주간 청구건수도 십구만 건으로 또 감소. 그런데 이때의 지수 하락폭이나 채권시장 하락폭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물론 지수 하락폭은 이 테슬라 이슈가 있어서 미리 좀 많이 빠진 게 있어서 그렇지만 채권시장도 일시적으로밖에 안 눌렸어요. 그리고 단기물은 본장 들어서 오히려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육 개월에 사 퍼센트 넘게 준다. 그럼 넌 에스앤피 살래? 채권 살래? 그러면 어, 이제는 채권이 더 매력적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좀 달라지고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여하튼 참 민감한 구간인데 채권 시장이 하방 경직을 보이고 있다는 거, 이건 분명 유념해야 될 부분입니다. 상품시장에서는 구리가 강한 조정을 받았습니다. 뭐 전일이 워낙 강한 숏커버가 들어왔던 것인지라 오늘은 아시아 세션에서 이미 절반 반납하고 엘엠이 세션 들어서 추가 조정 나오, 나온 것이지, 뭐 그 외에는 그냥 미국 세션에서는 하루 종일 톤당 팔천구백오십 달러에서 등락을 하면서 마무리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방향성이 없는 것이죠. 기름 시장 또한 장중에 현물 등락에 맞춰서 의미 없는 그런 하루를 보냈어요. 물론 사월, 유월 선물 스프레드도 아직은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에서부터 이 테슬라에 대한 실망 매물이 전일이 애프터마켓에서 쌓이고 시작, 쌓였었죠. 그래서, 어, 나스닥 선물의 눌림은 사실상 테슬라 때문에 눌린 것이지 저는 신규 실업수당청구건수 때문에 눌렸다 이렇게 보지 않아요. 그리고 테슬라가 전일 프리마켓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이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오늘 시, 그 F, 그러니까 전일 프리마켓에서, 아, 애프터마켓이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끝났고, 그리고 이 오늘 프리마켓에서 출발할 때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감안한다면 나스닥은 여기서 더 빠질까 안 빠질까 이런 고민이 있는 것인 것이지, 여기서 막 그냥 계속 스트레이트로 어 테슬라 빠졌으니까 오늘 계속 밀고 내려가야 한다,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시아 세션에서부터 그 지수 선물이 나스닥 선물이 이 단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만 천구백 포인트마저 깨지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어, 상당히 당황했던 것 같아요. 그 우리 증시가 장중에 상당히 센 조정을 받았던 것도 같은 이유라고 보는데, 그런데 시장은 반등하지 못하고 유럽 세션 오픈하고 또 추가 조정을 보였죠. 그래서 만 천팔백삼십이 포인트까지 개장 전에 지수 선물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젠 아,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때 뭐 나머지 지표들, 예를 들면 변동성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 다 보면 아, 그렇게까지 나쁠 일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본장 개장 한 시간 전에 신규 실업수당 건수 또 잘 나왔죠. 그래서 장중에 좀 반등했던 나스닥 선물이 다시 이제 만 천팔백오십 포인트까지 내려왔죠.
여기서 이제 본장 개장을 마-, 맞이하게 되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세 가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고민은 경제 지표에 대한 시장의 민감도가 분명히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렇게 지표가 잘 나오면 뭐 지수선물 확 빠져, 채권도 확 빠져. 근데 이젠 빠지긴 빠졌는데 뭐 저가선만 살짝 위협하지 뭐 강하게 부러지는 것 같지는 않단 말이에요. 어, 그럼 이건 저가 매수가 들어올 때가 된 거 아닌가, 이런 것. 두 번째는 그동안에 시장을 버티게 했던 이 고베타, 고베타 종목인 테슬라에 대한 실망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 어, 이거 지수가 레벨 다운하지 않을까? 물론 이 프리마켓에서 시가 갭다운이 칠 퍼센트가 넘었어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자, 그래도 이런 매도가 나오면 장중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테슬라는 계속 장중에 매도가 쌓이는 게 분명해요. 근데 시장 반등을 견인하고 있는 유럽 증시는 인덱스 매수가 들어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럽 마감하고 나서 시장이 눌리지 않을까? 이런 것. 자, 세 번째는 이 만 이천 포인트라는 기술적 분석상 이 포인트 피규어를 장중에도, 그러니까 며칠 전에도, 그리고 본장 개장 이후에도 지금 깼단 말이에요. 그러면 씨티에이들이 추세 전환으로 판단하고 이 롱 포지션들을 부지런히 숏으로 뒤집지 않을까, 이런 것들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굉장히 고민이 되는 상황에서 초반의 데이터들을 보면, 그 에이피아이 데이터를 보면 미국은 상당히 강한 숏이 개장 초에 쌓였어요. 물론 시가 만 천팔백오십 선에서부터 오전장에 만 천구백삼십까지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지만, 과거에 시장 참여자들이 활발하게 롱을 쏘던 시절에는 이렇게 갭다운 나면 뭐 이런 말이 있었죠. 이말올, 응? 이걸 말아 올리네 라면서 굉장히 강력한 매수가 쭉쭉 들어오게 마련인데 한 세 시간 동안 못 올랐어요, 거의. 그리고 유럽 마감 무렵에는 지수가 다시 내려와서 만 천팔백팔십오 선까지 밀려 내려왔죠. 이것만 보면 유럽이 상승분과 미국이 상승분이 완전히 갈린, 그러니까 서로 엇갈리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 미국은 시가 이후로 오른 게 거의 없었어요. 그러나 힌트, 변동성도 하나도 못 올랐다 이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시장이 현물 매수가 훨씬 강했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아시아 세션에서 우리 시장에서도 있었던 그런 일 같은데, 파생 시장만큼은 숏을 보는 플레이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현물 무지성 매수가 훨씬 더 강하게 들어오면서 지수를 받쳐댔고, 결국 새벽 세 시 삼십오 분에 지수가 상방으로 강하게 전환하면서 이후에 지수는 숏커버에 의해서 종가까지 만 이천 포인트를 넘겨서 마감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 상승에 대해서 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준 총재가 올해 여름에 금리 인상 중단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지수가 올랐다라고 하는데, 이 보스틱 아저씨는 어제도 이 홈페이지에 금리 인하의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시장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반응을 했다? 아이, 트레이더의 관점에서는 오늘 시장 상승은 파생시장 플레이어들이 나름 열심히 장중에 숏을 쳐댔는데 아, 시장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커버를 쳤다. 이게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지 이것만일까라고 보면 오늘 변동성이 드디어 십구 포인트대로 떨어졌어요. 오전장에 지수가 빌빌거릴 때도 변동성이 못 오르더니 유럽 마감 후에 그리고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숏커버에 변동성이 완전히 부러졌죠. 그래서 십구 포인트대로 내려왔는데요. 한번 잠깐 변동성 볼까요? <clears throat> 이건 스프레드고 이거를 한 일주일만 볼까요? 아, 아, one month, one month로 볼게요. <clears throat> 이 보스틱 총재의 발언이 전해진 게 이때예요. 이때 이후로 빠진 건데 변동성이. 근데 그 전부터 변동성은 빠지고 있었죠. 즉 장중에 저가 매수가 계속 들어오면서 현물 매도나 선, 아, 선물, 현물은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선물은 굉장히 매도가 쌓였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오르지 못했다. 그래서 이후에 변동성 매도가 나오기 시작했고 나중에 이제 그 보스틱 총재의 발언 전해지면서 변동성이 더 빠졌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제 시장의 상승은 변동성 매도 그리고 숏을 쳤던 오전장에 숏을 쳤던 씨티에이들이 손절매를 해서 지금 전 그 지수가 올라갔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근데 좀 더 길게 보죠. 원이어로 보면 저는 이번에 그 변동성이 조심스럽게 바닥을 치고 올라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로 인해서 아이 바닥은 저 한참 아래다 라는 것이 이제 증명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지수는 점진적점 상승을 할 것 같아요. 어, 자, 여기까지 하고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시장은 야간 선물이 올라서 마감했다고 해도 선물을 워낙 이제 강하게 backwardation 마감했죠. 그래서 이제 올라간 것이지 뭐 특별히 방향성이 아직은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프리미엄을 쭉쭉 빼는 그런 하루가 될 것으로 봅니다. 어제도 포지션 크게 줄였고 오늘 나머지 포지션 모두 정리해서 삼월물은 뭐 적당한 성과를 내고 마무리할 것 같아요. 혹자는 아니 왜 델타원은 세타가 강하게 빠지는 옵션 만기주의 당월물 거래를 안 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아시아 세션에서 한 이야기가 있죠. 내가 감당하는 리스크가 무엇인가 이걸 고민해야 되는데 저는 이 델타 리스크는 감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감마 리스크는 감당을 하기 어려워요. 이 월물 초중반에 베가가 뜬다. 그러니까 전체 변동성이 뜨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같이 터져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이런 거는 매크로가 함께 움직여요. 그래서 뭐 도망 나오기 쉬워요. 그런데 옵션 만기주의 이 감마 리스크는 특정 수급 주체가 일시적으로 만들어낸 현상이죠. 근데 이거는 매크로 플레이어들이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건 저도 안 먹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도 우리 시장에 대한 전망을 이야기하면 종합주가지수 이천사백 포인트에 대한 하방경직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가 매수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금요일 밤 ISM 서비스업 지수가 발표될 텐데 지표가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채권이 추가 하락할 룸이 있을까 싶어요. 어쨌든 오늘까지만 보고 다음 주에는 채권 풋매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매도 포지션은 목요일 장 초반에 모두 정리해서 현재는 포지션을 비운 상태입니다. 지수 변동성이 점점 가라앉고 있어서 장중 매매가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은데요. 변동성이 낮아진다면 레버리지를 높여도 돼요. 근데 수수료를 감수하고도 분할로서 접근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가 뭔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